자, 오늘 저와 여러분들이 함께 나누실 말씀은 마태복음 오 장 육 절 말씀입니다. 앞에 보시고 한 목소리로 하나님의 말씀을 같이 읽으시겠습니다. 의에 주리고 목마른 자는 복이 있나니 그들이 배부를 것이미요. 아멘. 할렐루야. 여러분 한 주간 동안 늘 편안들 하셨습니까? 예. 자, 오늘은 의에 주리고 목마른 사람들과 그들에게 주어지게 될 약속에 대해 살펴보도록 하겠습니다. 인간의 역사는요, 전쟁의 역사라고 할 수 있을 만큼 단 하루도 이 역사 속에 전쟁이 멈추었던 날이 없습니다. 지금도 전쟁이 계속되고 있죠. 수많은 사람이 죽어가는 치열한 전쟁이 이 시간에도 계속되고 있습니다. 왜 인간의 역사는 이렇게 전쟁과 갈등으로 점철되어 있는 것일까요? 좀 서로 좀 편하게 내 것을 좀 나눠주고 이렇게 좀 오손도손 살 수 있으면 안 될까요? 나라들끼리는 그렇다 치더라도 작게는 집안에서도 가장 사랑하고 아껴주어야 할 가족끼리도 다툽니다. 갈등을 겪습니다. 이유는 의와 의가 충돌하기 때문입니다. 절대적인 의가 없는 상태에서 상대적인 의들이 서로가 절대적이라고 여기면서 부딪히기 때문에 그 절대의 자리에서 밀려나기 싫기에 상대방을 찌르고 아프게 하고 다른 의를 죽이는 것입니다. 새로운 의가 이전에 자기 자리를 차지하고 있던 의를 깨부수고 새로운 의가 서고 또 새롭게 선 의가 누군가 주장하는 다른 의에 의해서 깨지는 반복입니다. 자, 이것은 인간이 만들어내는 의는 다 상대적일 수밖에 없다는 사실의 반증입니다. 일어나는 모든 전쟁들이 다 그것을 증거하고 있는 거예요. 그럼에도 인간은 자신들의 의가 절대적이라고 믿고 살아갑니다. 자기는 의롭고 올바르고 다른 사람은 의롭지 않고 옳지 않는 사람이다 라고 합니다. 자, 오늘 예수님은 의에 주리고 목마른 자들의 복이 있다라고 말씀하십니다. 이 문장은 굳이 예수님을 믿지 않는 사람들이라 하더라도 다 수긍할 수 있는 너무 좋은 말씀임이 분명합니다. 약자를 억압하고 약자를 억압하는 그런 힘과 불의에 대항하고 의에 주리고 목마른 사람들이 일어나서 힘을 합쳐서 그런 불의와 독재, 비리들을 그런 자리에서 끄집어내리고 바로잡을 때 사람들은 거기서 성취감과 정의에 대한 배부름을 느끼게 되는 것 당연한 일입니다. 자, 그러면 예수님은 이런 세상의 불의에 맞서는 정의, 그런 의에 대해서 말씀하고 계신 걸까요? 자, 아까도 말씀드렸듯이 인간의 역사는 끊임없이 자신의 의를 세워가는 역사입니다. 그러나 반면에 하나님의 역사는 그 높아진 인간들의 의, 인간들이 세우는 바벨들을 계속해서 부수어 내시는 역사입니다. 그래서 여러분들이 크리스찬이라면 여러분들의 의가 부수어지고 있으실 거예요. 그게 여러분들이 크리스찬이라는 증거예요. 자, 이 역사는 정확한 목적지를 향해 하나님의 손에 의해 움직여갑니다. 우리는 그것을 하나님의 경륜이라고 부릅니다. 하나님은 이 역사 속에서 구원의 계획을 펼쳐 놓으시고 하나님의 예정 안에 있던 사람들을 하나님의 품 안으로 끌어당기시는 일을 하시는 겁니다. 그리고 그들을 영원으로 인도해내는 구속의 역사 안으로 이렇게 끌어들이십니다. 우리는 이것을 회복, 재창조라고 해요. 이 안에서 오직 의로우신 것은 하나님뿐이십니다. 하나님께서 아무런 자격 없는 저와 여러분들을 죄와 영원한 지옥 가운데서 끄집어내셔서 우리가 아직 죄인일 때, 우리가 하나님에 대해서 원수짓할 때 예수 그리스도를 내어주시는 그분을 통해 우리를, 의롭지 않은 우리를 의롭다, 너가 내 자녀다 라고 하시는 그 하나님만 의로운 것입니다. 성경에는 스스로를 의롭게 여겼던 많은 사람들이 있습니다. 그들 중 대표적인 사람이 바리새인들입니다. 자, 바리새인들은 이스라엘의 이스라엘 종교 예루살렘 공동체 안에 지도자 그룹으로 사람들은 그들을 랍비, 선생님들이라고 부르며 존경했습니다. 앞에 보시면 바리새라는 말은 분리된 자라는 의미의 히브리어인 페루심이라는 단어에서 나온 말입니다. 율법에서 규정된 부정함과 불의로부터 분리되어서 의로움을 향해 가는 사람들이라는 의미를 가지고 있어요. 자, 바리새인이 되려면 엄적, 엄격한 시험과 규정을 통과해야 했습니다. 예수님 당시 바리새인들의 숫자는 약 육천 명으로 이렇게 조정이 되고 있었어요. 스스로들 조정을 한 겁니다. 많은 숫자가 아니에요. 그들은 철저히 율법을 지키며 가르치며 살았던 선생님들입니다. 그들은 하나님께서 주셨, 하나님께서 주신 율법 전체를 세면 육백십삼 개 조항인데 그 중에서 해야 하는 것 이백사십팔 개, 하지 말아야 하는 것 삼백육십오 개를 분류해서 아주 철저히 지키던 사람들입니다. 자, 그러면 이 정도면 그들은 당대 가장 의로운 사람인 거 맞지 않습니까? 자격이 충분하죠. 바리새인들도 자신들의 의로움에 대한 자부심이 대단했습니다. 자, 그런데 예수님께서 이런 바리새인들에게 무엇이라고 하시냐면 마태복음 이십삼 장 십삼 절입니다. 같이 읽겠습니다. 너희에게 화가 있을 것이다. 율법학자와 바리새파 위선자들아, 너희는 사람들 앞에서 하늘나라 문을 닫아버렸다. 너희 자신만 들어가지 않을 뿐 아니라 들어가려는 사람들마저 막고 있구나.
아니, 이들이 율법을 잘 행하고 있는데 이들이 그렇게 행하고 가르치는 것이 자기도 하나님 나라에 들어가지 않는, 않으려고 하는 것뿐만 아니라 다른 사람이 하나님 나라에 들어가는 것을 막고 있다라고 합니다. 여러분, 정말 이걸 잘 아셔야 돼요. 여러분들이 교회 가는 이유는 친절이나 어떤 귀에 듣기 좋은 그런 경구들, 교훈들 얻기 위해 가시는 거 아닙니다. 이곳에서 좀 잘 편하게 있기 위한 커넥션들 때문에 교회 가는 게 아니란 말이에요. 하나님의 나라. 이들은 율법을 철저히 준수해서 이거 지켜야지 하나님 나라 간다. 그리고 삶으로 지키던 사람들이었습니다. 그런데 예수님께서는 이들에게 뭐라고 하셔요? You hypocrites! 너희 위선자들아. 아니, 왜 예수님께서는 그렇게 자신의 삶으로 율법을 잘 지키고 이것을 지켜야지 하나님이 기뻐하신다, 하나님 나라에 들어갈 수 있다, 그렇게. 그리고 자기들 스스로를 의로움을 향해 가는 사람들, 그렇게 여겼던 자격 있는 그들을 위선자들이라고 하시는 걸까요? 자, 우리가 자주 살펴본 말씀 누가복음 십팔 장 십일 절입니다. 새 번역으로 같이 읽겠습니다. 바리새파 사람은 서서 혼자말로 이렇게 기도하였다. 하나님 감사합니다. 나는 남의 것을 빼앗는 자나 불의한 자나 간음하는 자와 같은 다른 사람들과 같지 않으며 더구나 이 세리와는 같지 않습니다. 자, 잘 보세요. 이들이 의롭다고 주장하는 내용들이 몇 가지 있습니다. 자, 남의 것을 빼앗는 것, 불의를, 불의한 일을 하는 것, 간음하는 것. 자, 이런 짓을 하는 인간들은 불의하다라고 지금 하나님 앞에서 이야기하고 있는 겁니다. 여기에 뭐가 문제가 있어요, 여러분? 우리들도 자주 그러잖아요. 뭐 티비나 이렇게 사건 보면, 아이, 저런 인간 저거. 응? 하지 않습니까? 불의를 불의라고 한 건데, 그런데 이들의 문제는 여기 있습니다. 바로 자기 자신들을, 자기 자신들을 남의 것을 빼앗는 사람들, 불의한 일을 하는 사람들, 간음하는 사람들과 다른 특별하게 정의로운 사람들이라고 스스로를 여긴 겁니다. 나는 저 사람과 달라. 게다가 여기 있는 이 세리와도 같지 않습니다. 자기 자신을 다른 사람보다 비교 우위의 사람임을 당당히 말하고 있는 겁니다. 이게 문제인 거예요.
성경의 정의에 의하면 인간은 허물과 죄로 죽은 상태라고 성경은 규정합니다. 로마서 삼 장 십 절부터 십팔 절 쉬운 성경으로 같이 읽겠습니다. 성경에 이렇게 기록되어 있습니다. 의인은 한 사람도 없다. 깨닫는 사람도 없고 하나님을 찾는 사람도 없다. 모두가 곁길로 나가 하나같이 쓸모없게 되었다. 선한 일을 행하는 사람은 단 한 사람도 없다. 그들의 목구멍은 열린 무덤이고 혀로는 사람을 속인다. 그들의 입술에는 독사의 독이 있다. 그들의 입은 저주와 독설로 가득 찼다. 그들은 사람을 죽이고 바쁘게 움직이며 그들이 가는 곳마다 멸망과 비참함이 있다. 그들은 평화의 길을 알지 못한다. 그들의 눈에는 하나님을 두려워하는 것이 없다. 자, 보세요, 여러분. 여기 열거된 것 중에 여러분 여기 앞에서 여러분들 한번 잘 한번 좀 비추어 보세요. 의인은 한 사람도 없다고 합니다. 여러분, 저와 여러분은요, 우리의 유익을 위해서 다른 사람을 찌르고 아프게 할 수 있는 존재예요. 죽이는, 죽일 수 있는 존재입니다. 그런 존재들이 의를 행할 능력이 없는데 내가 어떻게 다른 사람과 비교해서 거기에서 더 나는 정의로, 나의 정의로움을 끄집어낼 수가 있냔 말입니다. 어? 그것 자체를 성경은 불의라고 하는 거예요. 그 자체를. 자기 자신이 하나님이 되어서 자기의 유익만을 구하도록 이기적인 삶을 살도록 죄로 프로그램 되어버린 허물과 죄로 죽은 인간들은 의를 행할 수 없습니다. 다 자기 유익과 관련된 것을 의라고 합리화해버릴 뿐인 거지. 인간은 의를 구분해낼 능력조차 없어요. 이사야서 육십사 장 육 절 말씀 쉬운 성경으로 같이 읽겠습니다. 우리는 모두 죄로 더러워졌습니다. 우리의 모든 의로운 행동도 더러운 옷과 같고 죽은 잎사귀 같습니다. 우리의 죄가 바람처럼 우리를 몰아갑니다. 아멘. 자 보세요. 뭐라고 고백해요? 우리가 행하는 모든 의로운 행동이 뭐와 같고? 더러운 옷과 같을 뿐입니다. 이거. 그런데 그런 인간이 절대 의이신 예수 그리스도 앞에서 자신의 모든 자아와 자존심과 의가 더러운 옷이 벗겨지는 것, 산산이 깨지는 거예요. 지금 산 위에 서 계신 예수님께서 산상 이 설 말씀을 통해서 자기 자신의 모습을 보여주시는 것이고, 그분이 모퉁이 돌이 되어서 우리 안에 있는 거친 돌들을 깨내시는 겁니다. 우리의 의가 그리스도로 오신 예수 앞에서 부서지는 거죠. 그리고 예수께서 자신의 의로 우리들에게 옷 입혀주시는 겁니다. 자, 누가복음 십팔 장 십삼 절서부터 십사 절 같이 읽겠습니다. 한편 세리는 멀리 서서 감히 눈을 들어 하늘을 보지 못하고 다만 가슴을 치며 말했다. 하나님, 이 죄인을 불쌍히 여겨주십시오. 내가 너희에게 말한다. 이 사람이 저 바리새파 사람보다 의롭다는 인정을 받고 집으로 돌아갔다. 누구든지 자기를 높이는 사람은 낮아지고 자기를 낮추는 사람은 높아질 것이다. 자, 여기 보세요. 기독교의 놀라운 복음이 있어요. 선을 행하지 말라 이런 게 아닙니다. 그러나 성경은 스스로 하나님 되고자 타락한 인간에게 선을 행할 능력이 없다라는 것을 분명히 합니다. 그래서 우리가 선을 행하여 하나님의 나라에 들어간다면 우리가 열심히 기도하고 다른 사람들보다 더 노력과 열심을 다해서 무엇인가 해서 하나님을 기쁘게 해드릴 수 있는 거라면 그것은 복음이 아니라 인과 법칙에 불과한 겁니다. 그러면 선을 행할 능력이 없는데 어떻게 선을 해서 우리가 하나님 나라에 들어간단 말입니까? 어떻게 우리가 의로워질 수 있어요? 그 많은 목사님들이 그렇게 가르칩니다. 여러분 더 거룩해지십시오. 더 큰 믿음을 가지십시오. 가서 이웃에게 잘하십시오. 아내나 남편을 더 많이 사랑하십시오. 거룩함이나 믿음이 내가 가진다고 가지고 싶다고 왜 가져집니까? 이웃에게 남편 아내에게 더 잘해야지라고 결심한다고 그게 더 잘해지나요? 아, 더 잘하는데 그걸 몰라주면 더 분노한다니까? 내가 이렇게까지 했는데 저 인간은 이것도 몰라주고 또. 정말 제가 궁금한 게 정말 궁금해요. 그렇게 말씀하시는 그분들은 정말 더 결심 잘해서 큰 믿음을 잘 가지고 계신 걸까? 정말 저분들은 이웃에게 정말 잘하, 잘하고 있는 건가? 정말 아내에게 정말로 잘할까? 궁금합니다. 정말. 이 위선자들아, 하나님과 모든 이들에게 늘 부끄러운 저를 포함해서 하는 말입니다. 위선자들. 우리가 할 수 있다. 내가 좀 더 기도하는 사람이고 믿음이 있는 사람이라고 하는데 그런 자들을 위선자들이라고 예수께서 낮추시는 것이고, 내가 너무도 추악한 죄인이라며 주 앞에서 엎드려 낮아졌는데 예수님께서 너가 우리 나의 자녀다라고 높여주시는 거예요. 이게 가스펠인 겁니다. Good news. 인간이 의로울 수 있는 것은 의로우신 하나님 앞에서 지금까지 자신이 정의요 의롭다고 생각했던 모든 것들이 위선이었구나.
그래서 그것이 부수어질 때, 그래서 하나님, 이 죄인을 불쌍히 여겨주십시오. 제게는 의로움이라는 것이 하나도 없습니다. 위선자입니다, 저는요. 라고 엎드려질 때 하나님께서 아니야, 아들아, 딸아, 너가 의롭다 라고 해 주시는 겁니다. 그때 그들을 둘러싸고 있던 가식, 위선, 그런 상대적인 의의 옷들이 벗겨지고 예수의 의가 그들에게 옷 입혀지는 겁니다. 그래서 의에 주리고 목마르다는 것은 절대 의이신 예수 그리스도 앞에서 우리가 주장하던 의들, righteousness들이 무너지고 나에게는 선을 행할 능력이 없습니다. 내 안에 의가 없습니다. 그래서 주 예수가 필요합니다. 라며 예수 앞에 엎드리는 사람들, 그 사람들을 의에 주리고 목마른 사람들이라고 하시는 거예요. 그들의 삶이 예수로 덮여지는 것, 예수로 채워지는 것, 그것을 그들이 영원히 배부르게 될 것이다 라고 하는 겁니다. 자, 세상을 살면서 여러분들은 어떤 불의에 대해서도 반응하실 수 있어요. 이것은 여러분들이 몸담고 계신 가정, 교회, 뭐 학교, 직장, 나라 다 적용됩니다, 여러분. 그러나 여러분들이 그 안에서 주장하는 것이 여러분들에게 속해져서 여러분들의 이익과 관련된 것이거나 여러분들의 가치를 증명해 내려는 것이면 안 되는 것입니다. 나는 옳은데 너희들이 틀렸다. 교만인 것입니다. 위선인 것이고요. 삶을 살아가면서 우리들이 주장하는 정의, 선들은 우리들의 죄와 불신앙의 조각들인 거예요, 여러분. 내가 옳다라고 나오는 그거가 죄로부터 나오는 거란 말입니다. 하나님 앞에 부끄러운 것으로 여겨야 되는 거예요. 나의 자랑이 아니라. 그런 것들을 하나님 앞에서 부끄러움으로 여기지 못할 때 그것이 자기 의 쌓기, 죄가 되는 거예요. 자, 마가복음 구 장 이십 절에서부터 이십사 절 말씀 같이 읽으시겠습니다. 십칠 절부터 같이 읽으실게요. 무리 중에 하나가 대답하되 선생님, 말 못하게 귀신 들린 내 아들을 선생님께 데려왔나이다. 자, 이십 절부터 이십사 절. 이에 데리고 오니 귀신이 예수를 보고 곧 그 아이로 심히 경련을 일으키게 하는지라. 그가 땅에 엎드려져 구르며 거품을 흘리더라. 예수께서 그 아버지에게 물으시되 언제부터 이렇게 되었느냐 하시니 이르되 어릴 때부터니이다. 귀신이 그를 죽이려고 물과 불에 자주 던졌나이다. 그러나 무엇을 하실 수 있거든 우리를 불쌍히 여기사 도와주옵소서. 예수께서 이르시되 할 수 있거든이 무슨 말이냐. 믿는 자에게는 능치 못할 일이 없느니라 하시니 곧 그 아이의 아버지가 소리를 질러 이르되 내가 믿나이다. 나의 믿음 없는 것을 도와주소서 하더라. 아멘. 보세요. 귀신이 들려서 어렸을 때부터 자신의 아들이 심한 고통을 당하고 있어요. 아버지의 마음이 얼마나 아팠겠습니까? 대신 아파주고 싶었을 겁니다. 예수께로 데리고 옵니다.
그런데 이 아버지가 예수께 이런 말을 하죠. 무엇을 하실 수 있거든 우리를 좀 불쌍히 여겨주십시오. 도와주세요. 그때 예수님께서 아주 유명한 말씀을 하시죠. 할 수 있거든이 무슨 말이냐? 믿는 자에게는 능히 하지 못할 일이 없느니라. 그래서 참 많은 자들이 야, 우리 크리스찬들 못할 것이 없다라고 하면서 의심하는 것 자체에도 죄로 여기지 않습니까? 믿습니다, 믿습니다 하면서. 근데 여러분 오늘 여기 잘 보셔야 됩니다. 그때 그 아버지가 무슨 말을 합니까? 내가 믿나이다. 근데 그 뒤에 무슨 말이 나와요? 나의 믿음 없음을 도와주소서. 내가 믿는데 당신이 나의 믿음 없음을 도와주실 수 있는 분이십니다. 라는 고백이에요. 믿습니다. 라는 고백보다 귀한 고백이죠. 당신이 나에게 믿음을 주실 수 있는 분이십니다. 도와주세요. 부모에게 자녀의 연약함은 죄가 아니죠. 감싸주어야 할 부분이듯 하나님 앞에서 우리의 연약함 역시 죄가 아닙니다. 주님, 부끄럽지만 제가 믿음이 없어 이 세상에서 이런 것들을 정의라고 주장했네요. 그래서 누군가의 마음을 아프게 했습니다. 저를 불쌍히 여겨주세요. 주 예수 앞에서 부끄러운 것이면 되는 거예요. 예전에 제가 어떤 선배 목사님과 돈에 대해서 말을 나눌 기회가 있었습니다. 그 돈에 대해서 이야기를 하던 도중에 그분이 자신의 이야기를 들려주시더라고요. 자기에게는 몰래 숨겨둔 현금 백만 원이 있다고 하시더라고요. 그러면서 이게 사실은 혹시 내가 자녀가 아프거나 우리 가족에게 안 좋은 일이 생기면 그때 사용하려고 조금씩 모아둔 거. 근데 아, 이게 참 하나님 앞에 참 부끄러워요. 이렇게 말씀을 했던 기억이 납니다. 어, 그 앞에서 제가 순간 이게 머리를 맞은 것처럼 굉장히 큰 감동을 받았거든요. 어떤 분들은 이렇게 이야기할 수 있습니다. 아, 믿는 사람이 게다가 목회자가 무슨 앞일을 걱정해서 현금을 남겨도, 이게 꽤 뭐 여기 오기 전의 일이니까 꽤 오래전의 일이거든요. 백만 원? 하나님이 다 지켜주실 텐데 뭘 이런 자기도 제대로 지키지 못하는 이상한 잣대를 꼭 들이대는 사람들이 꼭 있어요. 또 어떤 분들은 그 정도는 당연히 보관하실 수 있지요 라고 말씀하시는 분들도 있습니다.
근데 가만히 생각해 보면 그때 그 목사님의 부끄러움은 하나님께서 자신을 지켜주실 것에 대한 그것을 온전히 신뢰하지 못하는 하나님 앞에서의 자신의 모습에 대해 부끄러워하셨던 것이었을 뿐만 아니라 또 돈 백만 원이 없어서, 아니 단돈 몇만 원이 없어서 끼니도 제대로 해결하지 못하는 수많은 이웃들에 대한 자신의 부끄러움이었구나, 이런 생각을 했어요. 이것이 예수님 앞에서 나의 믿음 없음을 도와주세요 라고 했던 그 병든 아들을 데리고 왔던 아버지의 자세, 그것이 아니었나 라는 생각을 했습니다. 성경은 오히려 이렇게 하나님 앞에 이것이 제 부끄러운 모습입니다 라고 하나님 앞에 고백하는 그 모습, 그게 아버지 되신 하나님 앞에서 더 귀한 아름다운 성도의 모습이다 라고 말씀하고 있는 겁니다. 가끔씩 제게 묻는 분들이 있어요. 제 눈앞에 이런 부조리와 이런 세상의 비정의가 있는데 그러면 우리 크리스찬은 아무것도 하지 말고 가만히 있어야 되는 겁니까? 어떤 분이 가져왔던 책 중에도 교회를 떠나는 이유, 일곱 가지 이유, 그 중에 한 사람은 이런 이유 때문에 교회를 떠났더라고요. 여러분 무엇인가 할 수 있어요. 그러나 여러분들이 정말 크리스찬이라면 무엇을 하든지 그것이 내 자랑이나 유익, 나의 가치를 증명하려 하는 것이 되거나 내가 행한 나의 행동이 다른 사람과 비교 우위를 만들어내는 것이면 안 되는 것입니다, 여러분. 그리고 저와 여러분들의 나라는, 우리의 시민권은 하나님 나라에 있어요. 가이사의 것은 가이사에게, 하나님의 것은 하나님에게. 제발 모든 크리스천들이 저는 가정에서부터 참 정직해졌으면 좋겠습니다. 그렇게 생각해요. 가정에서부터. 일단 제가 많이 부끄럽죠. 저에게도 늘 그렇게 얘기를 해요. 서로에게 부족한 존재로, 그래서 서로를 연약한 그릇으로 가정에서부터 서로 아껴주며 함께 주 예수 그리스도 앞에 나와 예배하고 기도하는 이 자세를 잊지 않았으면 좋겠습니다. 집에서 자기 주장하면서 아무것도 아닌 거 가지고 가족들 마음 아프게 하면서 직장에서 사회에서 정의를 외치고 분연히 일어나자? 아, 그게 진실에서 나오는 것이겠어요? 그게 위선인 거지.
내가 연약할수록 더욱 귀히 여기사. 가정과 교회 안에서 제발 내가 옳은데 저 사람은 나한테 이렇게 하네, 저거 옳지 않으네, 그렇게 하면서 아프게 하지 마시고 내가 연약하니 나를 위해서 기도해 주세요. 서로의 연약함을 긍휼히 여길 때 거기서 그 사람을 통해서 하나님의 나라가 오롯이 반사되는 겁니다. 한 주간도 말씀이 기억날 때마다 저와 여러분들의 의가 말씀 앞에서 무너져 내리고, 그렇지 나는 옳지 않습니다, 주님. 그래서 주 예수 앞에 엎드릴 때마다 우리를 위로하시는 예수 그리스도를 만나고 경험하는 삶을 살게 되시길 주 예수 그리스도의 이름으로 간절히 축원합니다. 잠시 기도하겠습니다. 하나님, 내가 의롭고 내 생각 판단이 옳다고 하면서 다른 사람들을 판단하고 다른 사람들을 아프게 하고 찔렀습니다. 오늘 내 앞에서 의에 주리고 목마른 사람들이 복이 있다. 그들이 배부르게 될 것이다. 그 의의 모습으로 자기 자신을 보여주신 예수님, 그분 앞에서 내가 주장했던 의, 정의, 이게 위선이었군요. 그런데 의가 주님 앞에서 무너지게, 날마다 믿음 없음으로 인해 주 예수의 발 앞에 엎드려 주의 은혜 없이는 살아갈 수 없음을 고백하며 살아가게 하나님 도와주십시오. 돌아보면 세상의 것으로는 많이 배고파했는데 예수 그리스도를 바라며 소망하며 주 예수 없이는 살 수 없습니다 라고 하며 살았던 때는 너무도 적은 것 같습니다. 우리의 삶을, 우리의 가정을 주 예수 그리스도로 채워주시고 가정에서부터 서로 연약함을 고백하며 그래서 당신이 필요합니다. 나의 연약함을 위해서 기도해 주세요. 그렇게 연약함을 덮어내는 귀한 예수 그리스도의 의와 사랑으로 그렇게 회복되고 세워지는 가정들, 또 우리 교회 되게 도와주십시오. 우리 이렇게 잠시 함께 기도하겠습니다. 그리고 성찬의 떡과 잔을 받으시겠습니다. 하나님 주님 참 감사합니다. 그렇지. 오늘도 사랑하는 성도들과 함께 하나님 말씀 나누게 하셔서 참 감사합니다. 주님, 때로는 우리의 생각과 또 우리의 기준에 턱없이 부족한 사람들을 바라보며 또 비판하고 나는 저런 사람들과 다르다라고 생각했던 참으로 많이 있었습니다. 주님, 우리의 위선과 우리의 교만을 용서해 주십시오. 제 안에 있는 이기적인 욕망과 나만을 생각하는 이 상대적인 의들, 이것이 예수 그리스도 앞에 깨어지게 하시고 가장 가까이 있는 가족들에게 우리의 연약함을 고백하며 그래서 우리에게 예수 그리스도가 필요함을, 가족들이 서로의 연약함을 감싸주고 사랑하며 덮어주고 그래서 함께 주 예수 그리스도께 기도하는 그런 가정들 되게, 그런 교회 되게 하나님 도와주시기를 간절히 소망합니다. 감사드리며 예수 그리스도 이름으로 기도드립니다. 아멘. 감사합니다. 감사합니다.